요즘 허리나 목 통증으로 병원을 찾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의외로요, 우리가 느끼는 통증의 대부분이 꼭 디스크 때문만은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근육이나 인대, 관절의 문제 혹은 자세나 생활 습관이 원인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통증일 때 병원을 가야 되는지, 그리고 비수술적 치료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신경외과 전문의 조원진 원장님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요즘 허리나 목이 아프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런데 막상 병원에 가면 디스크는 아니다라는 이런 경우들도 좀 많다고 하는데요. 허리나 목 통증을 유발하는 원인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생각해보면 굉장히 많은 원인들이 있는데요.
네.
네, 흔히 생각하는 디스크, 협착증 이런 것이 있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근육통이나 원인 불명이 훨씬 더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자, 원인 불명이라 하면 도대체 뭐가 원인 불명일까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경추, 목이 아프다 그런다면요, 구강, 이빨, 치아 또는 신경 쪽에서 유래할 수도 있고요.
네.
허리가 아프다 그러면은 여성 부속기, 자궁이나 난소 또는 복부 쪽, 뒤쪽 장기들, 이 뒤후 복벽 신경을 눌러서 디스크랑 유사한 증상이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네. 네, 어떤 통증은 또 단순한 근육통이 아니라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도 있는데 일반인들이 또 구별하기에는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어떤 경우에 반드시 병원 진료가 필요한지도 궁금합니다.
예, 저는 늘 쉬운 거를 좋아하는데요.
네.
단순하게 이유 없이 살이 빠진다. 이상하죠? 그 다음에 병원에서 장기간의 스테로이드나 어떤 약을 복용하고 있다.
네. 네.
또는 한두 달 전에 나도 모르게 다쳐서 외상의 스트레스가 있었다. 또는 종양이나 이런 걸 알았을 때 그런 것들이 다 합쳐진다면 그거는 병적인 신호일 가능성이 조금 높긴 합니다.
네. 네. 허리가 아플 때 또 간혹 이제 좌골신경통이 온 것 같다라는 이런 표현들 많이 하시는데요. 정확히 이 좌골신경통이란 어떤 것을 말하고 어떤 원인으로 또 생기는 걸까요?
네, 좌골신경통은 말 그대로입니다. 좌골신경에서 생기는 통증. 좌골신경은 그럼 무엇이냐?
네.
요추신경 일부와 엉치뼈 신경 일부가 합쳐진 신체에서 가장 큰 신경 중에 하나인데요. 이 신경은 결국 허리에서 나와서 발바닥에서 끝납니다.
네. 네.
즉, 허리에서 나와서 발바닥에서 끝나는 신경이 아플 수 있는 모든 일들을 우리는 좌골신경통이라고 부르죠.
네.
네. 그러니까 좌골신경통은 결론적으로 병명이 아니에요. 예, 국을 끓였다. 국 제목이 안 나왔죠.
네.
예, 그런 겁니다.
아, 네. 어깨가 아프면 또 오십견인지 목 디스크인지 헷갈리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두 질환 어떤 차이점으로 구별할 수가 있을까요?
예, 목 디스크는 목에서 생기는 거, 오십견은 어깨에서 생기는 거. 네, 희한하죠? 관절과 근육 덩어리인 어깨에서 문제가 생기면 일단 아파요, 그 자리가. 그리고 건들면 또 아프고 움직이면 또 아파요. 그런 말 많이 들어봤죠? 쉬니까 괜찮아. 네. 근데 반면에 신경 쪽에서 기인한 통증들은 아무것도 안 해도 신경이 계속 자극받고 있기 때문에 불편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목 디스크 같은 경우는 영역에 따라 다르지만 손가락 끝까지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어깨에서 국한되는 게 아니고 팔 전체 손가락까지 불편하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대표적인 차이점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일부에서 보여지는 특징적인 증상이긴 하지만 어깨를 이렇게 들 때 오십견은 보통 통증을 호소하고요. 목 디스크는 오히려 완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구분할 수도 있습니다.
네. 디스크처럼 허리부터 다리까지 통증이 생기지만 또 정작 검사해보면 다른 원인인 그런 경우도 있던데요. 디스크와 유사한 증상을 만드는 다른 질병들에는 뭐가 있을까요?
네. 디스크가 일단 있겠죠. <laughs> 그리고 협착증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어디서 보여지는 이상근 증후군, 그리고 종양, 염증, 뭐 외상, 기타 등등이 있을 수 있는데 이 중에서 사실은 이상근 증후군이라는 게 우리가 좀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상근이라는 게 어디 있냐면 엉치뼈와 대퇴골 사이 뒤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상근이 한 2cm쯤 되는 근육인데 이것이 엉덩이 뼈 사이에서 터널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 근육의 다른 이름이 궁둥구멍근이라고 부르는데 그 안으로 방금 얘기했던 좌골신경 전체가 이 터널 밑으로 들어갑니다. 즉 그래서 이상근이 짧아지거나 붓거나 즉 다쳤거나 오래 앉아 있었거나 해서 이상근에 문제가 생기면 이상근의 그 밑을 지나가는 즉 이상근이 만드는 터널을 통과하고 있는 좌골신경을 다 건들기 때문에 디스크랑 굉장히 유사한 증상이 생깁니다. 치료는 완전히 다르죠.
네. 보통 디스크라는 단어가 또 너무 흔하기도 하고 요즘엔 뭐 목이 아프다, 허리가 아프다 할 때 나 디스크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이 디스크라는 게 어느 정도의 빈도로 발생을 하는지도 궁금합니다.
그렇죠. 생각보다 많다, 생각보다 적다, 뭐가 많은지 모르겠지만 포괄적인 연구는 일단 딱히 된 것은 없습니다. 각자의 기관에서 각자의 선생님들이 발표하고 있기 때문에 되게 빈도나 편차가 다 편향돼서 나오긴 합니다. 근데 이제 2022년 이전에 한번 포괄적인 연구가 독일에서 있었는데요.
네.
15년 정도인데 그때는 20대 이상의 30% 정도는 디스크가 있다라는 결과가 있었고요.
네.
국내에서 시행된 결과 중에서는 대략 40대 이상의 남녀 동일 비율의 무증상 환자를 검사를 했을 때 대략 37% 정도에서 디스크가 있었다라는 결과도 있습니다.
네. 네. 네, 생각보다 좀 많은, 그쵸?
최근에 더 많아지고 있다는 결과가 내놨습니다.
왠지 스마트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laughs> 네.
검사에서 이제 디스크가 있다라고 들으면 많은 분들이 바로 치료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쉬우신데, 또 증상이 없거나 경미한 경우에는 굳이 치료를 또 서두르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디스크가 있으면 무조건 좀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건지도 궁금합니다.
아니죠. 방금 얘기했지만 무증상 환자들은 굳이 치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미리 치료하면 좋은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람은 또 나이를 먹고 닳아지기 때문에 디스크나 협착이나 결국은 퇴행성, 즉 나이에 따라서 진행하는 그런 종류의 질병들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오늘 치료를 했다 해도 내일 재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증상이 없다면 치료할 필요가 없는 거고요.
네.
증상이 심하면 그 심한 정도에 따라서 내가 얼마나 과격한 치료를 할 것인가를 결정하면 됩니다.
네, 참 수술을 해야 될지 시술을 받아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조금 전에 이제 원장님께서 치료의 과격성이라는 개념을 말씀을 하셨어요.
네.
어떤 뜻인가요?
네, 과격하다는 거는 우리가 좀 폭력적이다, 센 거라는 의미 하잖아요. 즉 칼을 댄다라는 뜻이 돼요.
네.
예.
아, 네.
그러면 칼을 안 대는, 즉 불필요한 부분에 손을 안 대는 비수술과 불필요한 부분을 굳이 제거하면서까지 칼을 써야 되는 수술은 분명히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칼을 쓰는 목적들은요, 뼈의 절개를 통해서 더 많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고 그럼으로써 환자한테 더 좋은 상황을 만들 수 있지만 불필요한 파괴가 동반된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방금 전에 이제 불필요한 파괴라는 말을 하셨는데 그 뜻도 좀 궁금하고요. 흔히 말하는 비수술적 치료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방금 말한 불필요한 파괴는 즉 우리가 디스크에 도달하기까지 제거가 돼야 되는 구조물들에 대한 뜻이에요. 즉 피부가 있죠.
네.
피부에 우리는 칼을 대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밑에 근육을 손상시켜야죠.
네.
그리고 들어가서 뼈의 일부를 제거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디스크가 보여요. 그러니까 이 과정 전체는 사라진 거죠.
네.
없어진 거예요.
네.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옛 말에 수술하지 마라, 큰일 난다, 그런 말이 바로 이 이유인데, 즉 저는 방금 근육을 손상시킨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네.
즉 코어를 망가뜨린 거예요. 내가 수술을 하면서.
네.
코어가 망가졌으니 이 이후에도 통증은 계속 될 수 있는 거고 재발도 빨라지는 겁니다.
네.
그게 문제예요. 그리고 비수술이라는 거는 언어의 정의는 좀 애매하긴 합니다. 근데 요즘에 저희들이 쓰고 있는 언어로서는 수술을 하지 않는 외과적인 처치 정도로 의미가 되고요.
네.
즉 칼을 대지 않는 외과적인 처치라는 건데, 예전에 과거에는 수술의 정의는 칼을 이용한 직접적인 교정, 이 교과서 첫머리에 나와 있었어요.
네.
이제는 비수술이 발달하면서 그런 개념들이 좀 바뀌어야 된다고 보는데, 비수술이라는 건 되게 많죠. 침술도 비수술이고, 체외충격파도 비수술이고, 물리치료도 비수술이고, 약물치료도 비수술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저는 비수술의 개념을 불필요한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는 어떠한 종류의 외과적인 처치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비수술적인 치료 중에 이제 초창기에 말씀하셨던 뭐 물리치료가 있을 수도 있고 약물치료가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이게 좀 단계적으로 또 점점 진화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단계별로 어떤 차이가 있고 또 어떻게 그 기준이 결정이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물론 그 기준에 대한 정의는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선생님들마다 다 다를 거예요.
<laughs> 네.
저는 5단계로 분류를 하고요.
네.
1단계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물리치료, 체외충격파나 기타 등등의 특별한 치료들이 있을 수 있죠. 뭐 체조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단계부터는 이제 주사를 맞죠. 흔히 말하는 뭐 신경치료, 뭐 꼬리뼈 주사 이런 게 있을 수 있죠.
네.
그리고 3단계부터 이제 저의 역할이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뭐 꼬리뼈 시술, 흔히 방송에서 많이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풍선 성형술, 무슨 무슨 성형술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예, 이런 치료들은요, 1에서 2mm 정도의 공간을 확보하는 게 목적이에요. 2에서 2mm.
네.
그 정도 가지고 뭘 한다는 걸까요? 예, 1에서 2mm의 역할은 약이 흘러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의미가 돼요. 즉 약으로서 약물을 흘려보내서 윤활제 역할로 좋아지게 만들어 보겠다라는 뜻이 되고요.
네. 네.
4단계부터가 이제 진짜입니다. 4단계부터는 디스크를 직접 제거하고 막힌 부분을 뚫어내고 좁아진 부분을 확장을 합니다.
네.
자, 대망의 5단계가 남았네요. 5단계는 지금 어디까지 왔느냐면 구멍을 1cm 정도 되는 구멍을 4개를 뚫어서 척추뼈를 다 뜯어내고 쇠를 박아서 교정을 합니다.
네.
척추 정렬에 강제적인 변형을 할 수 있어요. 구멍 4개로.
네.
근데 그건 시술일까요? <laughs> 아무래도 거긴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허리와 목은 구조도 다르고 또 움직임도 다른데 이 비수술적 치료의 방식이나 효과에도 또 차이가 있을까요? 그것도 궁금한데요.
많죠.
예.
네. 간단히 목은 머리만 받치면 되죠. 허리는 체중을 다 받쳐야 돼요. 네.
네.
그리고 목의 디스크의 크기는 일반적으로 좀 더 작습니다. 그래서 치료가 비교적 쉽게 잘 돼요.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유행하고 있는 뭐 저온 플라즈마 또는 고주파, 레이저를 쓰면 아예 흉터 없는 목 디스크 치료도 가능합니다. 네. 물론 허리도 나이가 젊고 발생한 지 얼마 안 되고 여기서 나이가 젊다는 건 대략 한 40대 전후를 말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역시나 비수술로 흉터 없이도 가능해요. 허리도.
네, 네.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제 허리는 방금 체중을 지탱해야 된다라고 표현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뼈가 자라난다거나 구멍이 막힌다거나 하는 그런 일들이 더 자주 벌어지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복잡하게 치료가 됩니다.
네. 척추 디스크 치료는 의사마다 또 말이 다르다라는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떤 곳에서는 시술을 권하기도 하고 또 어떤 곳에서는 물리치료 아니면 또 수술을 권하기도 하는데 의사 선생님들마다 이렇게 좀 기준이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네, 있죠. 왜? 우리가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그럽니다. <laughs> 디스크의 발생 원인이 아직 밝혀지지 않았어요.
네.
그리고 디스크는 방금 퇴행성이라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사는 모양하고 우리 아나운서 선생님 사는 모양이 다르잖아요.
네.
디스크의 형태도 다릅니다. 네. 그럼 거기에서 내 의사가 수술을 선호하는 의사인지 시술을 선호하는 의사인지 한의사인지에 따라서 치료 방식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이렇게 치료 방법이 다양하다 보면 결국에는 환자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근수자원이란 말이 있어요. 즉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 먼 곳의 명의보다 더 나을 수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네.
즉 내 상황을 좀 더 잘 들어주고 이해하고 나의 긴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의사. 그래서 내 디스크의 형태를 아무래도 좀 더 자세히 알아봐 줄 수 있는 의사. 그런 의사가 멀리 있는 명의보다 때로는 더 좋을 수 있습니다.
허리 통증이 오래 가면 누구나 치료를 고민하지만 허리는 건드리면 안 된다라는 말 때문에 수술이나 시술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께 척추 질환을 오랫동안 치료해 오신 전문가로서 조언이나 응원의 말씀 한 말씀 전해주시죠.
과거에 우리가 수술하지 말라라는 말은요, 우리가 코어를 망가뜨리는 수술만 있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그 중간이 있어요. 약물 치료와 수술 치료의 사이, 비수술이란 대안이 생겼고, 비수술을 이용해서 불필요한 구조물들을 손상을 최소화시키면 코어는 그대로 유지한 채로 저에게 통증을 유발하는 디스크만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누군가의 말만 듣고 아, 하면 안 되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은 이제 바꾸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상담하고 있는 이 의사는 환자분의 상태에 대해서 책임을 져줍니다. 하지만 그 누군가의 말들은 미안 이라면 끝나버려요.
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의사 선생님을 믿으시고 통증이 덜한 세상으로 얼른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을 통해 느끼셨겠지만 환자마다 증상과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수술과 비수술, 약물치료 등 다양한 방법 가운데 가장 안전하고 또 적절한 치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하고 내 몸의 상태를 정확히 아는 것이 첫 걸음이겠죠. 그렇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빠르게 치료하는 것보다 또 올바르게 회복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척추 통증과 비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조원진 전문의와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